최근 타투 300만 시대가 열린 한국의 타투 기술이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기성세대들에게 문신이라고 불리던 타투 문화가 최근 한국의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 빠르게 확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전과는 달리 타투가 더는 특정 계층의 전유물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선호하는 타투 스타일도 과거 이른바 이레즈미라고 불리는 일본 야쿠자 문신 스타일에서 작고 예쁜 미니 타투, 얇은 선으로 낙서하듯 그리는 두들 타투 등으로 다양해졌다는데요. 이러한 흐름을 타고 한국의 타투이스트들이 세계를 무대로 활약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김도윤 타투 유니온 지회장은 세계적으로 손꼽히는 타투이스트인데요. 그는 2018년 미국에서 유명 헐리웃 배우 브래드 피트에게 타투 시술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모델 아드리아나 리마, 록밴드 콜드플레이의 보컬 크리스 마틴, 영화 옥자에 출연한 릴리 콜린스, 영화 미나리에 출연한 한국계 배우 스티브 연 등이 김도윤 씨의 타투 기술에 감탄하며 시술을 요청했다는데요. 김도윤 씨는 실제로 코로나19 확산 이전 기준 60% 이상의 고객이 외국인이었다고 합니다. 외국인들이 타투 시술을 받고자 한국으로 타투 투어를 올 정도였는데요. 반대로 한국의 타투이스트들이 해외로 타투 시술 투어를 가면 메일과 SNS를 통해 방문국 및 주변 국가 시민들의 예약 문의가 쏟아졌다고 합니다. 그는 서울이 세계 타투 트렌드를 주도하는 시작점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세계 타투 시장에서 한국 타투이스트의 몸값이 제일 높다며 세계에서 가장 비싼 타투숍이 뉴욕에 있는데 그 숍의 타투이스트 40명 중 14명이 한국인이라고 전했습니다. 실제로 세계 타투 대회에서도 한국의 타투이스트들이 상위권을 휩쓸고 있습니다. 해외에서의 인지도가 높은 만큼 그들이 운영하는 인스타그램의 팔로워가 대부분 외국인인 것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이러한 K-타투의 발전 뒤에는 한국 타투 학원의 체계적인 교육이 큰 역할을 했다는 평입니다. 신정섭 국제타투 아티스트 협회 회장은 자신이 운영하는 학원에 실제로 한국인뿐 아니라 싱가포르, 홍콩, 미국, 일본, 중국 등지에서 외국인들이 찾아와 기술을 배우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한국에서는 비의료인의 타투 시술을 불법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실력파 타투이스트들이 해외로 떠나고 있는 실정이라는데요. 신 회장은 해외에서 한국 타투이스트는 뛰어난 아티스트로 인정받고 있지만 국내에서는 범법자 취급을 받아 숨어서 작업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처럼 미비한 타투 관련 법 제도에 임보란 대한문신사 중앙회 회장은 외국에서는 K-타투에 관심이 큰데 정작 한국에서는 타투의 의료법을 적용한다고 하면 많은 외국인이 놀란다며 외국의 좋은 인재를 뺏긴다는 점에서 국가적으로도 손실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